한 주간을 마무리합니다. 은혜 속에 한 주간을 보내셨습니까? 말씀 속에 있는 축복을 누리시고 또 한 주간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강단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고 또 지금은 어떤 문제에 빠져 있는지 스스로를 한번 진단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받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특히 내일은 주일인 만큼 오늘 기도한다면 내일 귀한 축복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귀한 답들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. 그 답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사도행전 19장 30절부터 41절까지 그 소동이 일어나는데 그 소동을 이렇게 마무리 짓는 모습. 바울이 나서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바울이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하여 합법적으로 그 소요를 없애버리고 이제 그들의 어떤 비판을, 그들의 문제를 이렇게 무마시키는 부분이 나옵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나서기보다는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또 특히 세상의 그런 어떤 관리들이나 이렇게 법을 통해서 마무리시켜 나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것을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. 30절입니다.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, 지금요, 바울은 두 동료, 그 두 동료가 지금 잡힌 걸 보고 위험에 처한 걸 보고 그냥 있지 못하고 들어갑니다. 연극장 안으로 들어가서 백성들 가운데서 그들을 구하고 자신이 변론하려고 합니다. 이때 이제 함께 있는 제자들 당연히 말렸겠죠. 또 아시아 관리 중에 있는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. 자, 바울의 제자들이 말려도 이제 이 사실은 연극장 안에 있는 백성 가운데로 바울은 들어가려고 했겠죠. 그런데 바울을 진정시킨 사람은 다름 아닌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바울에게 통지를 한 겁니다. 직접 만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아마 서신을 통하든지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제 인편에 통지를 해서 들어가지 않아도 해결할 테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를 했겠죠. 그래서 이제 그것을 믿고 바울은 가만히 기다려 봤죠. 결국은 우리가 세상의 어떤 법들이나 어떤 규칙들, 또 힘 있는 사람들이 조정해 나가는 부분들을 가만히 지켜봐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사실 바울은 이렇게 전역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유력한 그 관리들과 친분이 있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 상류층에까지 전파되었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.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. 지금 선동은요, 데메드리오가 했습니다. 선동을 한 후에 사라졌는지 아니면 딱 숨어 있는지, 사실은 지금 막 사람들은요, 막 이건 문제지, 막 저건 문제지라고 막 말을 이야기를 합니다. 막 서로 서로 간에 막 분란하기도 합니다. 근데 왜 모이는지도 모르고 있는 겁니다. 이 지금 그러니까 분란은 이렇게 났는데 막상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커져버리니까 데메드리오가 숨어버린 겁니다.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. 자, 지금요 이 연극장에는 유대인들도 같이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지금요 유대인들이 바울이 유대인이라는 거, 유대교에 대한 비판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느끼고 위협을 느낀 겁니다. 그래서 그 중에 그 유대인을 대표할 알렉산더를 세우는 겁니다. 세워서 변명을 하려고 지금 진행하는 겁니다. 그런데 무리들이 이미 이 사람이 유대인인 걸 알아버린 거예요. 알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말하지 말라고 어떻게 하는 거죠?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야라는 걸 막 2시간 동안 변명 못하도록 막 고함을 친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 유대인들은 유대교와 크리스찬, 대신 그리스도교가 다르다는, 교회와 이 회당이 다르다는 걸 이야기하고 우리는 저들과 다른 거다, 우리는 마술을 없앤 존재가 아니다라는 걸 변명하려고 했는데 그런 기회가 상실해버린 거죠. 자, 그때 이제 등장합니다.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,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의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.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. 지금 서기장으로 이제 번역된 단어가요, 그람마투스라는 이런 단어인데요. 이게 이제 에베소 도시의 가장 중요한 행정관으로 보시면 돼요. 뭐 법령을 만들고 집행하기도 하고 또 도시의 기금을 관리하기도 하는 중요한 직책입니다. 특히 집회관장을 책임지도록 이게 되어 있고요. 총독과 직접 대면하여 논의도 할 수 있는 꽤 높은 직책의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심지어 어떤 서기장은요, 자신이 직책을 맡고 있는 동안에 에베소에서 발행되는 어떤 동전에 그 이름이 기록되고 들어갈 정도로 높은 위치에 있었다고도 합니다. 이제 그가 이제 지금 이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인 이 에베소에서 일어나는 이런 집회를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폭도들을 지금 안정시키고 이 무리가 폭도나 더 이상 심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사람이 다치거나 뭔가 생기면 서기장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나서서 이거를 마무리 짓습니다. 그런데 서기장이 참 말을 지혜롭게 했어요. 뭐라고 했냐면, 에베소 사람들아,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나 다 알지 않냐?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당연한 말을 가지고 왜 너희들은 지금 불법을 하느냐라는 부분을 강조하려고 했던 거예요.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. 에베소인들의 자부심을 이용해서 그들이 지금 막 외치는 것들이 지금 잘못됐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감정을 좀 달래주고요. 그러면서도 당연한데 너희들은 왜 지금 소리치냐라고 지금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일이 그렇지 않다라는 말은 뭐냐면 다 알고 있는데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 왜 여러분은 지금 가만히 안 있고 경솔하게 지금 흥분되어 있냐고 하면서 질책을 하고 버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또 더 이제 변명, 확실한 말을 하죠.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. 자, 지금요 무리들이 잡아온 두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? 가이오와 바로 이제 아리스다고, 이 두 사람을 너희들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도 아니했고 여신을 비방하는 것도 하지 아니했는데 왜 붙잡아 왔냐? 그러면서 이제 이게 지금 소요가 막 일어났잖아요. 그 알렉산더가 섰을 때 2시간이나 외쳤으니까 꽤 많은 시간 동안을 외쳤을 거 아닙니까? 이때 이 서기장이 나오기 전에 누구로부터 시작됐고 어떤 일인지를 딱 간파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뭐죠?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을 딱 끄집어내고 그 얘기를 하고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시작된 걸 알고 있으니까 그들이 뭔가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 날이 있으니까 그때 고발해라. 총독들 앞에 나가서 이야기해라. 그럼 피차 고소하면 될 거 아니냐. 그리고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는 다른 것이 있으면 민회까지 있는데 거기에다 정식으로 이야기하면 될 건데 왜 이렇게 무법적으로 나와서 불법 집회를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이거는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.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.
이제 딱 되죠. 뭐라고 합니까? 명분을 제기를 이렇게 딱 되는 겁니다. 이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기 싫다. 그리고 보고할 자료도 없으니까 흩어져라고 딱 흩어버린 거죠. 자, 그래서요, 바울은 나서지 않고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법들을 이용해서 그들을 이렇게 무마시키고 그 동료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. 이것처럼요, 문제가 일어나면 두려워하지 마세요. 무조건 나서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. 하나님이 정리하실 부분들은 정리하시고 하나님 해결하실 것들은 해결해 가실 거라는 겁니다. 하나님을 믿으면 돼요. 우리의 관심은 그런 걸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건 주님께 맡기고 후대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도전을 해나가면 되는 겁니다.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. 그 일에 마음 담고 그 일에 중심 담고 나아가면 됩니다. 그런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원드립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. 끝까지 말씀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세상의 여러 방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부분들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. 저희들이 인본주의 쓰지도 않게 하시고 흥분하지도 않게 하시고 주님을 믿고 나아가며 은혜 받고 말씀 붙잡고 언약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